사주팔자로 인간 생명의 이치를 밝히려는 이른바 명리학을 90평생 연구해온 사람이 있다. 박재완. 대전의 박사주라는 별명으로도 널리 알려진 그는 동양에서 처음 나왔다는 명리사전을 비롯해서 최근에 나온 정전역해에 이르기까지 방대한 저서를 펴낸 이 시대 마지막 정통 명리학자다. 정말 인간의 운명은 결정돼 있는 것일까? 그것을 입증해줄 논리적 근거는 무엇인가? 명리학자 박재완 옹에게 들어본다.
선생님께서는 이 최근에 정전역해라고 하는 책도 내시고
예.
이 여러 군데 알려지기를 명리학의 대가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서 제가 선생님을 찾아뵙고 명리학이 어떤 학문인가 하는 걸 여쭤보려고 지금 찾아뵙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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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명리학이라고 하는 게 저도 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그 귀에 듣기에 생소한 학문 이름입니다.
예. 예.
그래서 명리학이 어떤 건지 한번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말해도 되겠어요?
네.
명리학이라는 것이 도대체가 만사가 연월일시입니다. 그래, 강절 말씀이 연월일시 해자정하니 연월일시를 타고났으니 살래 유명이요 불우인이라 운명에 있지 사람한테는 있질 않다. 그러면 갑자년 정월 초하룻날 자시에 난 사람이 경상도도 있고 충청도도 있겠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사람으로 태어난 거는 그 이제 한 참 다행이고, 다 같이 태어났는데 고연실이 미신이니 뭘 할 것 없이 자기 행동을 잘하는 사람 가정에 태어났으면 옳은 사람이 되고, 거기에 행동을 옳게 못한 사람의 가정에 태어나시면 그 뭐 미신 찾을 것 없이 그 사람이 행복을 받을 수가 없지요. 하나 연월일시는 만물이 다 연월일시에 다 가지십니다. 소강절도 연월일시에 대해 가지고 시간이 하나만 조금 틀리고 나니 나쁜 사람이 되고, 그 시간에 난 사람은 옳은 사람이 되더라 하니 연구하기에 달렸지 자기 연구를 할 줄 모르고 덮어놓고 그저 미신이라 그거는 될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암만 잘난 체 해도 공자님이나 태호 복희씨 같은 양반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놓고 미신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걸 잘 모르는 거는 한탄을 하려니와 덮어놓고 미신이라고 툭 찰 수는 없습니다.
부지명이면 무위위군자라. 명리학은 뭐냐? 인간은 누구나 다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지금 교수님은 대학에서 교편 잡으시기 이전에 장차 내가 교수가 되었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주어진 길을 가게 돼 있는데 그거를 미리 알아서 못 하느냐. 거기에 맞춰서 살아. 외도하지 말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은 카운셀링. 당신은 아무리 야당 당수 아무개 따라다녀봐야 금 뺏지 못한다. 가정에 충실해라. 당신 아들은 법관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사법고시 12번 봐도 안 된다. 그러니까 무슨 무역회사라든가 어디 다른 데로 진출을 시켜라.
우리말에 사주팔자다. 그런데 팔자라는 거는 사주를 적은 8글자를 말하는 건가요?
예.
네.
사주팔자, 사주팔자 하는 게 간단한 여덟 자인데 황제, 신롱 황제께서 영시를 받을 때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하고 자초긴무 진사오미 신유술해하고 22자를 영시를 받았는데 제가 이놈을 아래로 한 자씩을 붙여보니 밑에 12자가 남아가지고 그게 같지 않는 것이 60갑자입니다. 그러면 12달이 다르니 거기다 성을 하고 또 이제 일진이 또 도로 60이 들 테니 그 답에다가 60으로 성하고 그 이제 마지막에 시가 12이니 성을 하고 보면 51만 8,400개입니다. 사주 지만큼 타고난 것이. 또 그뿐인가요? 시가 초중말이 다릅니다. 알기 쉽기 싫이 이건 다 모두 자기네들이 공부를 다 잘 못하고 이 얘기지.
그런데 선생님, 제가 늘 궁금하게 생각하는 건데요.
예.
어째서 사람이 그 난날 난시가 운명을 결정하게 될까요?
예.
그 묘한 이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글쎄, 우리다 그거든 천계의 자하고 지벽의 축하고 인생의 인해서 천지 만물이 생해날 때 어째 밝으면 밝다고 하고 어두우면 어둡다고 하고, 예? 사람이 배고프면 밥 먹을 줄 아는 것이 그게 천지 자연의 이치인데 연월일시에 사람이 타고나면 길흉이 있도록 그게 천지 자연으로 밖에 볼 수 없죠.
옛날 고대 그러니까 시족 국가를 부족 국가를 만들고 있을 때 중국 사람들 그 현자들, 철학하는 사람들 생각 속에는 숫자와 자연현상, 자연의 원소의 움직임, 천체의 움직임, 이것과는 불가분의 관계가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체계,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하나, 둘, 셋, 이 세는 체계와 철학 체계와 자연과학 체계를 전부 다 동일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사람도 자연의 일부로서 이러한 수체계나 자연체계와 함께 움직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제일 크게 깨달은 것은 자연과 사람의 움직임이라는 것은 하나의 순환체계를 가진다. 좋으면 나빠지고 또 나쁘면 좋아지고 하는 그러한 큰 순환체계라는 하나의 구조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명리학이라고 하는 게 명리학의 시조라고 하면 누가 시조가 될까요? 중국의 황제씨.
황제씨죠. 예.
그러니까 그 황제씨가 이루어 놓은 명리학을 그 후대 사람들은 그만큼 아느냐 모르느냐지, 예,
뭐 모르죠. 이제 황제씨는 태호 복희씨가 선천도를 건곤간손 감리진태 주역 괴상을 내고 문왕 때 와가지고 이제 또 후천도수를 내서 이제 주역 영일을 했는데 주역에 대해 가지고는 이 명리학 이해하고는 아주 깜깜합니다. 그래 이제 황제 현원씨 황제씨가 영시를 받았다는 거지요. 그래 이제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자축임이 그래가지고 이제 고포자라고 하는 고씨의 이제 박포자 고포자라고 하는 아 참 예고자 고가고 고르구만 고포자 박포자 예 아들자자 이제 그거 와가지고 이제 이걸 또 연구를 좀 했죠.
예.
그러고는 특별히 연구한 사람이 없이 오다가 이제 중국에 와가지고 위천리 선하고 하는 그분들이 이제 이거 세상에 알도록 저 모두 해놨죠.
일반 사람들은 이것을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요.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면 황제헌원씨라는 사람은 지구인이 아니라 외계인인데, 예, 일본 사람들다운 잔재주식을 거기다 가미한 거죠. 예, 천단의 제사를 지냈다는 거는 그 당시에 그 중국의 미개한 원주민들이 볼 때 우주의 송신 안테나 세운 걸 보고 천단을 쌓은 거라고 착각했을 것이다. 그래서 불시착을 해보니까 여기 지구에서 사용할 고유부호가 없어서 그걸 수신해서 받은 것이 이 십간십이지다. 이렇게 몰고 나가는데 꼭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옳다 이렇게 인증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감히 시도하지도 못하고 접근하지도 못한 상황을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체계화를 했습니다.